자, 6번. 어떤 곡선이 있대. 2차 곡선이니까 이건 뭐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있고 0,a에서 이 곡선에다 이런 식으로 그은, 이렇게 그은 접선이 있는데 걔네들이 서로 수직이래. 그때 a의 값을 구하래. 자, 곡선 밖의 점에서 곡선에다 그은 접선 문제는 요 접점을 t라고 둔 다음에 그럼 얘는 이젠 4분의 1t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어떻게 풀었었죠? 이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과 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 같다라고 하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. 그 방정식의 근이 요 접점들의 x 좌표 t가 되는 거지. 자, 다시 순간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이 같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. 생각해봐. 이게 하나의 직선이니까 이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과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, 기울기 당연히 같겠지. 우선 얘를 미분해서 t 대입하면 되니까 2분의 t. 그죠? 얘 미분해서 t 대입하면 2분의 t가 순간 변화율이고 평균 변화율은 x에서 x 뺀 거 분의 y에서 y 뺀 거지. Y에서 y 뺀 거. 자, 이렇게 곱하면 t제곱, 이렇게 곱하면 2분의 1 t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2a. 자, 2분의 1 t제곱은 2 마이너스 2a고 됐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t값 구하면 나올 수 있는데, 자, 봐봐. 문제에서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란 말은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의 곱이 마이너스 1 나와야 돼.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. 즉, 여기를 내가 t1이라고 하고 여기를 t2라고 한다면 이 함수를 f'이라고 한다면 이런 거지. F't1과 f't2의 곱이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 거지. 됐나요? 자, 그 다음. 그럼 얘는 미분해서 t1 대입하면 아까 전에 여기서 뭐가 되는 거지? 2분의 t1, 그지? 2분의 t1. 얘는 2분의 t2. 걔가 마이너스 1이고 이 t1, t2의 정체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지. 이 두 근이 t1과 t2인 거지. 됐나요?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은 t제곱, 이거 2, 2 곱해서 넘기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a가 될 거고, 두 근의 곱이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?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2a가 될 거고. 자, 그럼 이제 여기다 대입하세요. t제곱은 이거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2a는 요거 4 넘어가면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a는 그냥 0이네요. 그죠?